대한민국 양대 도시의 대격돌, FC 서울이 챔피언 결정전에 직행하느냐 마느냐가 걸려있는 분수령이 되는 경기, FC 서울과 부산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KBS 한준희 해설위원입니다. 자, FC 서울은 김용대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고요. 최효진, 김진규, 김치우, 정조국, 데얀, 현영민, 고명진, 최현태, 김동우, 제파로프 이렇게 11명의 선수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네.
자, 부산 아이파크 전상욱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박진섭, 홍성요, 이정호, 김근철, 정성훈, 유호준, 한상훈, 김창수, 김응진, 이승현 이렇게 11명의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서울의 이번 시즌 정규리그 홈 평균 관중이 30,237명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데 이것은 뭐 종목을 불문하고 한국 프로스포츠 사상 전무후무한 흥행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원정팀의 선축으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흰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부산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쳐나갔고 홈팀 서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기회가 될까요? 부산이 공을 잡습니다.
자, 지금 좋았을 수 있어요.
자, 오른쪽 연결 페널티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좋은 기회 그대로! 아, 조금 많이 흘러갔네요.
아, 네. 네, 하지만 지금은 공격도 좋았고 수비도 좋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하지만 부산도 역시 네, 이런 거예요.
네, 좋네요.
바로 이런 거죠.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 뒤로 줬고요.
자, 있어요.
한상훈 가운데로 좋은 기회 그대로!
아, 김용대 선수!
아! 김용대 선방에 걸립니다. 그러나 정성훈 선수의 재치 있는 슈팅.
오히려 앞선의 3명 그리고 그 뒤쪽에 데얀 선수가 포진하는 것과 같은 포메이션으로 약간 바뀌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정조국입니다. 자, 왼쪽에서 정조국 치고 나갑니다. 정조국 가운데 연결, 여기서 정면 좋게 그대로 슛!
오! 자, 있어요!
골키퍼 선방.
아, 네! 정상욱 골키퍼.
네. 아, 데얀이 이런 기회를 놓치기도 하는군요.
네. 자, 지금은 뭐 순간적으로 완전히 열렸다 싶었는데요.
네.
자, 이쪽에 이제 부산의 수비진이 좀 많이 쏠렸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데얀 선수에게 순간적으로 좀 시간적, 공간적 여유가 생겼는데요.
자, 왼쪽에서 정조국 선수가 띄워주고요.
자, 여기서 데얀 선수, 아, 네.
네. 완전히 열린 상황 아닙니까? 네.
데얀 선수가 어떻게 보면 재치 있게 지금 슈팅을 처리는 잘했거든요.
그렇죠. 자, 데얀에게 또 기회가 옵니다.
자, 수비셋 공격셋이에요.
자, 오른쪽에는 제파로프.
자, 제파로프죠?
제파로프 오른쪽에서, 자, 반대쪽에는 정조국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조국 슛!
있어요!
골!
아!
정조국!
자,
제파로프가 오른쪽에서 반대쪽에 있는 정조국 선수를 보고 넣어줬습니다. 정조국 선수 차분하게 멋진 골로 연결.
그렇습니다.
1대0으로 앞서는 FC 서울.
지금은 순간적으로 서울의 빠른 공격 상황에서 공격자 3명, 수비자 3명의 상황이 연출이 됐고, 제파로프 선수 그리고 정조국 선수의 호흡이 멋지게 맞아떨어진 아주 멋진 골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 제파로프 선수가 침투에 들어가면서 가운데는 이제 두 명의 공격수, 대표적인 골잡이들이 있었거든요.
여기서 네, 이 볼이 빠져나갔거든요.
데얀이 이제 여기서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죠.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연결 제파로프, 안쪽에는 이제 양손에 떡 든 상황. 데얀이냐 정조국이냐, 정조국을 택했고요. 정조국이 멋진 득점으로, 멋진 슛으로 멋진 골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하지만 부산 선수들은 이제 그 전에 이제 부산 선수가 한 명 쓰러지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 상황이 조금 이제 아쉽게 느껴지기는 하겠습니다만 어찌됐건 제파로프 선수가 또 이렇게 어시스트를 굉장히 잘해주기 때문에 네, 서울의 후반부 공격력이 더 강화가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데얀이 이제 기회를 만들어냈고 오른쪽에서 제파로프.
자, 지금 골 장면이죠? 네,
자, 여기서 도움주기, 그리고 정조국 선수의 슈팅. 아, 정말 뭐 대표적인 공격수 3명이 제대로 해줬군요.
그렇습니다.
네,
정조국, 데얀, 제파로프의 또 삼각편대가 아주 또 제대로 맞아떨어진 장면이죠.
그렇습니다.
이 뒷공간을 돌파할 수 있는 상황 전개가 잘 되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네, 자, 김근철 오른쪽으로 좋습니다. 오른쪽에서 박진섭이 뛰어들어갑니다. 박진섭. 자, 박진섭 좋은 기회, 코너킥 안쪽까지 들어가서 박진섭.
제쳤어요.
자, 가운데, 아, 여기서 FC 서울은 비슷한 장면에 골을 넣었고요.
자, 네.
부산은 지금 골을 넣지 못했다는, 자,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충돌을 마다하지 않는 팀으로 또 이름이 높지 않습니까?
네, 사실은 또 그게 팀의 강점이자, 네, 오!
네. 자, 띄워줬고요. 높이 뜬 공. 자, 정면에서 데얀 왼발 슛 골 들어갑니다.
오, 네.
데얀 선수의 득점.
자, 지금은, 네.
전반 32분 데얀 선수가 득점을 기록하면서 2대0으로 앞서는 FC 서울입니다.
그렇습니다. 데얀 선수가 지금 가슴 트래핑을 한 이후에 뭐 마지막 슈팅까지 터뜨릴 수 있는 지금은 완벽하게 여유로운 상황이 펼쳐졌거든요.
네.
아, 이런 기회는 뭐 데얀 선수가 놓칠 선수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네.
제대로 날아왔고요. 데얀 선수 여기서는 네.
네, 데얀 선수 위치는 옵사이드가 아니었죠.
자, 너무나도 좋은 기회가 데얀 선수에게 찾아왔고, 아, 정말 뭐 기가 막힌 기회였습니다. 뭐 득점이 당연한 상황이 데얀 선수 앞에 참으로 활짝 펼쳐졌습니다.
네. 네, 그 이후에 역시 또 지금 좋은 성적이 나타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변영민 선수가 프리킥을 제대로 때려줬고요.
네.
그리고 수비가 이 데얀 선수를 이렇게 놓고 있었다는 것은 부산 수비가 이 상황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었다고 봐야 돼요.
이게 공이 빠졌죠? 네.
네.
사실은 지금은 유호준 선수 때문에 이제 데얀 선수가 옵사이드가 되질 않았는데 유호준 선수가 차라리 나와주는 것이 좋았던 상황이 됐어요.
네. 그렇네요. 데얀 선수 자, 부산 선수들 이제 전반전이 약 10분 정도 남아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조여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연결.
그렇습니다. 지금 좋아요.
아, 제대로 되는데요. 좋은
자, 있어요. 아, 네, 아깝습니다.
아, 유호준 선수 오늘 또 상당히 적극적으로 경기를 펼쳐주는 유호준 선수인데, 자, 공 따내는 FC서울.
자, 부산에게 가장 위험한 장면은 이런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자, 고명진 치고 나오고 공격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대로 고명진 왼발 슛 골키퍼가 넘어지면서 잡아냅니다.
오, 네. 지금 고명진 선수 슛 시도는 할만했습니다.
네, 그렇네요. 아, 최태욱 선수와 이제 나란히 앉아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 자, 김근철 띄워줬습니다.
네.
높이 뜬 공. 아, 이것이 들어가네요.
오, 있어요. 오, 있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이것이 들어가네요.
자, 포물선을 그리면서 김용대 선수 나온 상황에서, 네, 아, 이 만회골 아주 큽니다.
네. 자, 코너킥입니다.
자, 부산도 이제 집중력을 더 가져줘야 돼요.
자, 왼쪽에서 코너킥 높이 떴습니다. 자, 여기서 흘러나오는 공 골키퍼에게 갔는데, 아, 조금 어정쩡한 상황이 전개가 됐네요. 네.
자, 지금 이 볼을 잡았어요.
자, 이승현 선수가 잡았고요. 수비가 지었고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자, 2대2예요.
자, 이승현 들어오면서 왼발 슛 떴습니다.
자, 네.
자, 그러나 해볼 만한 상황이었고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막판에 아주 멋있는 장면이 한번 나올 뻔했어요.
네. 자, 이 모처럼 황선홍 감독 좀 웃음기가 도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 경기를 마쳤습니다. 2대1로 FC 서울이 앞선 가운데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네.
이 평균 3만 관중, 정말 대한민국 프로스포츠 사상 최다 기록입니다.
네.
네.
이것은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종목을 불문하고의 기록이죠.
네. 자, 이제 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진영이 바뀌었습니다. FC 서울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 그리고 부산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유호준 선수도 1선, 2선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좋은 플레이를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사실 서울의 하대성 선수도 저런 플레이가 뛰어납니다만 유호준 선수도 일가견이 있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FC 서울 좋은 공격 기회. 자, 돌면서 그대로 왼발 슛!
오, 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지나가고 한상훈이에요.
서동원 지나가고 한상훈 왼발!
자, 아, 네.
살짝 떠서 나갑니다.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6강 챔피언십이 되면 사실은 3, 4, 5, 6위 팀에게도 또 기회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6위권 안에 들기 위해서 또 누구나 최선을 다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다만 이제 오.
자, 지금 또 치고 들어가는 좋은 기회. 자, 흐르는 공 여기서 정조국.
자, 아, 네. 지금은 너무 꺾었어요.
아, 이것도 지금 정조국이 상당히 감각적인 슈팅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왼쪽 측면 공간 빠지나요?
자, 흐르는 공 좋습니다. 왼쪽 측면. 자, 이승현이 왼쪽에 있습니다. 자, 가운데 정성훈 들어와서 왼발!
있어요. 아, 네.
아, 아깝네요.
아, 지금은 너무 아쉽네요.
정말 아깝습니다.
김치우 선수 부상이 글쎄요.
자, 안쪽 띄워줬습니다. 헤딩슛!
있어요.
조금 나갑니다.
네.
이정호 앞쪽으로 쓸어주고, 자, 유호준. 자, 김근철이 가운데로 좋은 연결.
자, 더 있어요.
자, 정면 좋은 기회 김용대 나오고 그대로 슛!
자, 오!
헤딩! 아, 걷어냅니다.
자, 네.
아, 이게 또 골로 연결이 되질 않는군요.
한지호 선수.
네. 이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헤아릴 수 있을까요?
글쎄 말해요.
네.
네. 아, 이게 잘 찍어쳐서 넘기기까지도 했는데, 아, 수비에 막혔습니다.
네. 아, 조광래 감독 뭐 이런 표현이 조금 신뢰가 되진 않을까 싶은데 넋을 잃고 재밌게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자, 정면 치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좋은 기회인데요.
자, 오, 있어요.
골키퍼 선방 다시 슛!
아, 네. 자, 위기 뒤에 찬스. 네.
쐐기골이 됩니다. 최태욱 선수의 득점.
자, 부산이 좀 전에 한지호 선수의 그 골이 터지지 않으면서, 네, 어떻게 보면 서울이 쉬어가는 흐름을 찾은 대신에 오히려 빠르게 다시 역공으로 치고 올라갔던 것이 오히려 서울의 추가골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최태욱 선수.
아, 김태환 선수가 일단 좋은 기회를 만들었죠.
네.
자, 그리고 최태욱 선수가 달려오면서 뭐 확실하게 집어넣어 주었습니다.
자, 어떤 의미에서는 부산이 공격에 좀 무게중심이 많다 보니까 결국은 이 장면에서 서동원 선수가 볼키핑을 확실하게 가져가주지 못한 것이 또 컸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전상욱 골키퍼가 한 번은 막아줬습니다만은 지금 뭐 두 번은 절대 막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여기서 좀 터치가 길었던 것이, 네, 오히려 적극적인 압박에 볼을 뺏겼고, 자, 빙가다 감독이 이렇게 되면 최태욱 선수, 김태환 선수 등의 투입이 결국은 또 효험을 봤습니다.
네. 네. 아, 그렇네요.
올 시즌 FA컵과 정규리그에서 2승을 거두고 있었던 부산이었는데 그것이 사실은 또 공교롭게도 부산 아시아드에서 벌어졌던 경기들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결국 이 두 팀은 서로의 홈에서는 극단적으로 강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수를 조금 화나게 했네요. 자, 최광희 가운데 연결 좋은 기회 달려오면서, 아!
자, 있어요! 있어요! 아! 자, 박진섭!
왼발 박진섭.
자, 다시 한번!
네. 달려오면서 슛! 골키퍼 선방, 골키퍼 선방 다시 박진섭.
오, 김용대 선수! 자, 부산에 다시 한번 파상공세인데요.
아, 안 되네요.
자, 파상공세 이후에는 아까도 서울의 역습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김태환. 아, 김태환이 마음 놓고 치고 나오네요.
오, 자, 오른쪽 측면!
반대쪽도 있어요. 자, 연결도 좋았고요.
자, 있어요!
좋은 기회 그대로 슛! 골키퍼 선방 다시 기회 만듭니다.
오, 자, 지금은 전상욱 선수가 잘 나와줬습니다.
네. 자, FC 서울도 기회는 살아있습니다. 종종 카운터 연결 달려오면서 자, 그대로 아, 또 맞고 나오네요.
오, 네.
최태욱 다시 오른쪽으로 주고 기회 또 만들어 나갑니다.
아, 이거 뭐 지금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아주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무슨 네.
그리고 저 김용대 선수에게서 튀어나간 리바운드 볼이 또 부산 쪽으로 떨어지질 않았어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어진 서울의 공격.
네.
네, 부산이 주도를 했던 시간대들이 분명히 적지 않게 있었기 때문에요.
네. 자, 안쪽 연결 최광희 선수가 달려가 봅니다만 김용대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네, 김용대 선수도 역시 오늘 뭐 키를 넘어가는 골이 하나 있기는 했습니다만 공신이에요.
네. 자, 빠르게 나옵니다. 대단히 빠르게 나옵니다.
자, 고명진 선수인데요.
고명진 반대쪽 잘 봤고요.
자, 있어요.
그대로 스트. 아!
아, 지금은 잘 차고 잘 막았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 측면 공간이 좀 더 좋았고, 이 정조국 선수의, 네,
정조국 선수의 슈팅도 좋았고 전상욱 선수의 선방 정말 뭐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고명진 선수의 크로스부터 아주 아주 고난도 발리킥이 제대로 들어갔는데, 이걸 전상욱 골키퍼가 잡았네요.
네. 오늘 뭐 전체적으로 골도 많이 들어갔고 골이 아니지만 멋진 장면이 참 많은 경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추가 시간이 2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자, 좋은 상황인데요. 공을 잘 살려냈고요. 좋은 기회.
한지호 선수!
한지호 왼발! 골키퍼 선방.
또, 네.
네.
자, 지금은 기본적으로 각도가 어려웠습니다만, 어려운 상황에서 한지호 선수의 볼 컨트롤 아주 좋았습니다.
네, 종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3대1로 FC 서울이 앞선 가운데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흥미롭고, 부산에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는 뭐 후회 없는 그런 한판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오히려 네. 네. 경기 끝났습니다. 3대1로 FC 서울이 승리를 거둔 가운데 자력으로 챔피언 결정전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 그 불씨를 살려놓은 가운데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홈 16연승도 기록하게 됐습니다.